오늘 이렇게 제1독서와 이렇게 이 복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믿음으로써 우리는 이렇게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는 그런 어떤 말씀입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그러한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이렇게 그리스도를 이렇게 증거하는 그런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볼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는 아주 그냥 우리는 이렇게 교리를 배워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예수님을 이렇게 믿음으로써 영원한 그런 생명을 얻고 영원한 그런 축복을 이렇게 누리라는 그런 우리는 희망을 우리는 이렇게 가지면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어떤 그 말씀과 계명, 이제 우리는 이렇게 지키려고 우리가 이렇게 나름대로 우리는 이렇게 최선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그렇게 이렇게 호락호락 이렇게 우리를 가만히 이렇게 내버려 두지 이렇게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교회가 끊임없이 이제 가르치는 우리 그 믿음의 원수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런 희망, 이러한 것을 갖다 이렇게 방해 놓기 위해서, 그래서 나중에는 급기야는 이제 빼앗기 위해서 온갖 그런 이렇게 참 유혹과 또 위협, 협박, 또 유혹 뭐 이런 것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그런 믿음을 이렇게 이제 빼앗으려 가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혼란스럽게 만들겠죠. 이렇게 헷갈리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현대에서는 굉장히 아주 지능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오게 오면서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내가 이렇게 행복한가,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가려면은 어떻게 하면 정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세상은 가리키는 것은 그냥 우리는 뭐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재산을 우리가 이렇게 많이 가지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이렇게 어떻게 해서 돈을 벌려고 그러고 또 돈을 벌게 해주는 어떤 그 권한, 지위, 또 권력 뭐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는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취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여금 헷갈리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 첫 번째 원수가 그래서 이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굉장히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세상이 우리의 믿음을 굉장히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마귀죠. 마귀가 이제 아주 어차피 마귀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렇게 믿지 이렇게 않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못 먹는 밥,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면서 영원한 그 생명을 누리라는 그런 것을 이렇게 시기 질투하면서요. 내가 못 먹는 밥, 이렇게 사람들도 이렇게 못 먹게끔 만드는 거죠. 재뿌리는 거죠. 그래서 온갖 그런 어떤 유혹을 이렇게 특히 유혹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수는 뭐겠습니까? 내 육신입니다. 내 육신. 내 육신은 원죄의 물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나 자신에게 결국 우리가 이렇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나름대로 미성숙함도 있고, 그런 어떤 그 우리는 이렇게 불완전하고, 우리는 이렇게 나름대로 결점을 우리는 가지고 이렇게 있고, 또 우리는 이렇게 본능이 이렇게 나약한 그런 거죠. 나약한 본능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죽음의 그 공포, 뭐, 이게 앞에 딱 직면하면은 사람이 이렇게 그냥 사족을 못 하는 거죠. 요즘 뭐 그런 게 많지 않지만 윤석열 뭐 이게 대통령도 아니죠, 이제는. 비상계엄을 했을 때 거기에 이 블랙리스트에 오른 사람들이 죽음을 공포를 느꼈다지 않습니까? 뭐 보는 대로 명단에 올른 사람 뭐 사살하라 그랬으니까. 그 지금이야 이제 뭐 오히려 더 이제 탄핵이 돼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돼가지고 그죠. 내가 지금 이제 살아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이제 반대로지만, 근데 그 블랙리스트 올라온 사람들은 도망치기 바빴다 그러죠. 내가 어떻게 잡혀가지고 어떻게 구타를 당하고 죽을지 모른다 하면서 그 지금 와서 이제 뭐 그렇게 한다는데, 하여튼 사람은 이래저래 가지고 죽음에 그 직면하게 되고 그러면은 공포를 느끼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나만 이렇게 죽습니까? 내 가족도 뭐 다 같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뭐 아주 뭐 공산당 빨갱이라 그러면서 뭐 잡아 죽이겠죠. 뭐. 그런 것들이 우리는 이렇게 이 인간은 본능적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굳이 꼭 이렇게 죽음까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를 보면 이러저런 어떤 나라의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약점이란 것이 있습니다. 나약한 부분이 있어요. 불완전한 부분, 또 미성숙한 부분. 그죠? 그런 부분을 우리 때문에 어떤 데는 내가 이렇게 예수님의 믿음을 나도 모르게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놓치거나 빼앗기거나 우리가 이렇게 의심을 하거나 근데 그렇게 이렇게 할 수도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 나의 그런 그 믿음이 지금까지 나는 그 믿음을 어떻게 지키면서 내가 살아왔고, 지금 나는 지금 어떻게 내가 예수님의 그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제 우리가 나의 그런 믿음 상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지금 이제 새해가 이제 시작한 지 이제 뭐 딱 며칠 안 됐지 않습니까? 그죠? 이틀 정도 지났는데, 새해 결심을 우리가 하면서 나의 그런 어떤 믿음 상태를 우리가 한번 진단을 해보면서, 만에 하나 내가 이렇게 내 믿음이 흔들리거나, 뭐 또 우리가 이렇게 믿음이 이렇게 약하다고 우리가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얼른 우리는 또 주님께, 또 성모님께, 또 내 그 수호 성인한테, 또 수호천사한테 우리가 도움을 청하면서 우리가 이 새로운 그 한 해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또 우리가 또 희망을 가지고 또 우리는 또 정말 이렇게 평화로운 마음으로 또 과감하게 우리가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되죠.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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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